오늘 광복절 배곧 신도시, 그러니까 시화공단이죠. 시화공단의 쿠우쿠우로 왔는데 여기가 4억 5천에서 5억 찍는 곳입니다. 그래서 여기를 한번 지금 광복절 휴일인데 한번 와봤습니다. 어떤 느낌인지. 저희도 이제 거북섬이나 이제 외곽 지역에서 이쪽 먹으러 한 달에 한 두 번씩은 찾아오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시화공단의 쿠우쿠우 300-400평에 월 매출 4억 5천 전후를 한번 가보겠습니다. 지금도 많네요. 엄청 많아요. 엄청 많습니다. 양도 많고. 생맥주 무제한입니다. 태그를 하고 생맥주 무제한으로 무료로 마실 수 있습니다. 시원하게 먹는 건데, 특이하네요, 이게. 이렇게 해서 눌러서 팔찌를 터치해줘야, 팔찌를 터치하면 이렇게 올라옵니다. 신기합니다.